이것은 실새삼입니다. 이 실새삼이 양지바른 이 언덕에 이렇게 많이 돋아 있고, 또 저쪽 편에도 이렇게 보면은 나무 사이로 이렇게 있습니다. 이 실새삼을 우리가 이렇게 이제 꽃이 피고 열매를 맺을 때 그 열매를 토사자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실새삼은 1년생으로 양지 바른 곳에 자라고 주로 콩밭이나 언덕 위에나 물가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약용식물입니다. 줄기로 자랍니다. 전혀 이파리가 없지요. 이렇게 이파리가 전혀 없습니다. 이것은 이렇게 줄기로 자라고 노란 색깔을 띠고 기생식물입니다. 그 숙주에 붙어서 나무 그 즙액을 빨아먹는 그런 식물이죠. 그래서 이것은 7, 8월에 꽃이 피우고 그리고 10월에 열매가 익습니다. 엽록소가 없고 처음에는 뿌리로 자라다가 나중에는 뿌리가 없어지고 기생하면서 다른 식물의 영양을 빨아먹고 자라는 그런 약용식물입니다. 이 특징 하나가 이 실새삼은 왼쪽으로만 감고 이렇게 자랍니다. 성질을 보면은 따뜻하고 달고 매웁습니다. 효능을 보면은 남성의 정력 강화에 대단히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오자란 말을 쓰는데 이 오자는 복분자, 오미자, 구기자, 사상자, 토사자를 오자라고 그럽니다. 이걸 대개 보면은 간에 좋고 그 발기부전, 그리고 기력 증진, 성 기능 약자들이 주로 이렇게 섭취를 하면 좋은 것입니다. 뼈와 무릎에 허리에 좋고요.
거기에 보면은 칼슘과 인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좋고요. 그리고 신장 강화를 하고 이뇨작용을 하고 눈을 밝게 하고 항암 효과가 있고, 그 다음에 혈액순환, 이 마그네슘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혈액순환이 좋고 요실금, 특히 잔뇨감이 없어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내장이 좋고 여성 성기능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골다공증에도 좋고요. 당뇨와 결석, 시력을 강화하는 데 좋고, 또 미용에도 좋고, 그리고 빈혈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피부를 재생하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고, 불임증 치료를 하고 피부 노화 억제를 하고 미백 효과, 피부를 이렇게 깨끗하게 하죠. 그 다음에 농약 해독에 가장 또 좋습니다. 그리고 간 건강에 좋다는 것은 말할 필요도 없고요. 그래서 이것을 먹는 법은 줄기 6 내지 12g을 쪄서 술에 담갔다가 사흘 후부터 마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씨앗 껍질 벗기고 가루를 내어서 달여서 환으로 먹으면 좋고요. 정력 증진에는 열매 90g을 소주에 담갔다가 3개월 후에 마시면 좋습니다. 당뇨병에는 줄기나 열매를 달여서 마시면 됩니다. 부작용으로는 거의 부작용이 없습니다만은 몸에 열이 많은 사람이 과다 복용을 하면 부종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변비에 좀 심한 사람들을, 이런 사람들은 삼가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은 실새삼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